안녕하세요, 스노브입니다. 한 달 정도 스시 영상을 한 번도 안 올렸더라고요. 맛집 리뷰하는데 스시집 리뷰를 안 올린다, 이거는 선 넘었죠. 그래서 식당을 좀 찾아봤어요. 레이호 스시입니다. 최근에 일본인 셰프가 오픈한 스시집이고요. 검색으로 살짝 예습을 해봤는데 한국 스시집에서는 흔하지 않은 재료나 요리가 제법 등장하는 것 같았어요. 여기 좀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또 찍먹 전문이니까 맥모닝 불여일견이라고 하니까 바로 한번 가보시죠. 신사역 내려서 한강 쪽으로 조금 올라가면 신사스퀘어라고 건물이 있고 거기 이 층입니다. 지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레이호 주변에 아직 빈 점포가 많고 좀 휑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실내는 꽤 좋습니다. 츠치다 히데노부 셰프님이고요. 한국말 꽤 잘하는 편이세요. 그러면 이제 일본어, 한국어 이렇게 최소 이 개 국어를 하시는 거죠. 저는 할 줄 아는 언어가 한 영 점 팔 개 국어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제가 일 패. 근데 한국말은 제가 조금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발음도 저는 거의 네이티브 가깝게 하거든요. 여기서 제가 일 승, 그럼 일 승 일 패로 비겼네요. 셰프님 말고도 수셰프님 한 분, 보조 셰프님 한 분, 이렇게 세 분이서 일하시고 서버는 따로 없었습니다. 첫 요리는 루이베라고 합니다. 해산물을 얼린 채로 얇게 썰어내서 먹는 홋카이도 쪽 요리인데 원래는 연어를 많이 써요. 여기는 한치를 썼습니다. 가운데 김을 끼워서 회오리 어묵 같은 모양이 됐어요. 토사즈를 끼얹어서 살짝 녹여서 주십니다. 토사즈는 쉽게 말하면 식초랑 가쓰오 다시를 섞은 국물이에요. 여기는 토사즈부터가 약간 남다른 맛이에요. 가쓰오 맛이 정말 깔끔해요. 감칠맛을 어떻게든 늘리려고 애쓰는 그런 맛이 아니고 딱 필요한 정도 감칠맛과 존재감만 딱 있어요. 한치도 살짝 녹으면서 부드러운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국물이랑 잘 어울려요. 근데 김이 국물에 풀리니까 약간 지저분해지는 게 이게 좀 아쉽네요. 시즈오카산 마즈마 와사비를 올려주시는데 눈으로 보기에도 다른 뿌리 와사비들에 비해서 수분감이 약간 적어 보이죠? 평소 먹던 뿌리 와사비 수분감이 백이면 이건 칠십, 팔십 정도? 그만큼 맛과 향이 더 진해요. 매운맛도 단맛도 더 또렷합니다. 정말 좋은 와사비였어요. 자연산 광어가 네 점 나오고 광어는 잡맛 없고 적당히 차지고 쫄깃하게 나왔어요. 와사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듬뿍 올려서 와사비 셔틀로 아주 잘 썼습니다. 메뉴판 잠깐 보고 갈게요. 여기 생맥주랑 위스키 잔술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심지어 위스키는 하이볼로 달라고 해도 가격이 똑같아요. 이게 말이 되나? 심지어 제가 듣기로는 한 몇 달 동안 봄 정도까지는 코르크 차지가 없어요. 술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딱 좋은 혜택이죠. 그리고 메뉴에 있는 술들이 업장 식대에 비하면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이거 보세요. 연기 엄청 입히고 있죠. 이렇게 연기를 먼저 입히고 나서 불로 겉을 익혀서 주는데 와, 근사해요. 근데 난리 났어. 이거 보면서 속으로 <laughs> 이거 어떡하나, 화재 경보 울리는 거 아니냐 했는데 경보가 진짜로 울렸어요. <laughs> 건물 관리자 올라와서 체크하고 난리가 났어요. 다행히도 스프링클러는 안 터져서 물벼락은 면했습니다. 그렇게 불질한 참치가 부위가 어디냐 하면 코토로라고 하셨는데요. 집에 와서 궁금해서 구글도 뒤져보고 야후재팬의 일본 쪽 자료도 찾아보고 했는데 참치에 그런 부위는 없습니다. 뭐 이딴 소리만 해가지고 결국 못 찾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참치 등 쪽에 있는 기름진 살을 세토로라고 부르거든요. 코토로는 아마 세토로의 다른 표현이거나 세토로 중에서 특정 부위를 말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주얼이 충격적이에요. 마블링 보이세요? 맛은 더 미쳤습니다. 참치 속살 산미랑 뱃살의 부드러운 기름맛 둘 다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표면은 식감은 타타키에서 포슬포슬하고 여기 와사비 듬뿍 올려서 먹으면 정말로 머릿속에서 종이 댕댕 울리는 것 같아요. 압도적인 참치예요. 참치의 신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전복 크기도 상당하죠. 저렇게 크려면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저보다는 알차게 산 전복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살면 살수록 알찬 인생은 뭐 택도 없고 점점 인생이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등산 동호회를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콜키지 부탁드렸더니 상당히 좋아 보이는 잔을 주셔서 얼른 검색해보니까 잔 하나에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일행분이 건배를 두 번인가 권해서 잔 부딪힐 때마다 아 정말 무서웠어요. 아무튼 콜키지 무료인데 이런 좋은 잔까지 주시니까 마음이 정말 좋더라고요. 전복 약간 특이하게 내주시는 게 이렇게 다시마 육수 끼얹어 주시는 것도 그렇고 얇게 포를 떠서 주시는 것도 그렇고 재밌어요. 전복 식감은 상당히 탱글하고 쫄깃한 식감입니다. 얇아서 질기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전복 향 참 좋고 감칠맛도 아주 좋습니다. 내장은 이렇게 익혔다가 식힌 걸 암컷 반쪽, 수컷 반쪽 합쳐서 주세요. 내장은 노란 게 수컷이고 파란 게 암컷입니다. 살면서 이런 지식 알아뒀다가 대체 어디 있을까 싶지만 암튼 그런 게 있구나 해주세요. 식은 내장이라서 비리면 어쩌나 했는데 비린맛이 영은 아니에요. 그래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만한 고소한 내장이었습니다. 한치 다리구이 나오고 이거 미소된장 같은 거를 살짝 뭐 발라서 구워주셨는지 은은한 장맛 같은 게 좀 났어요. 쫄깃하고 좋습니다. 다음 문어조림. 적당히 부드럽고 무난했습니다. 겨자씨 몇 개 올려주신 게 귀엽고요. 특이한 요리가 하나 나왔는데 크림치즈랑 청어알이 같이 나왔어요. 새콤 짭짤한 청어알 약간 비릴 수 있는데 크림치즈가 여기 섞이니까 그게 좀 중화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되게 근본 없는데 나름 어울리는 조합이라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청어알은 일단 식감부터가 재밌죠.
아귀간 너무 좋죠. 누룽지 뻥튀기를 같이 주셔서 같이 먹으면 됩니다. 먼저 따로 맛을 봤어요. 달고 고소하고 완전히 갈려서 부드럽고 거기 뻥튀기로 식감을 따로 줬어요. 거의 접시 핥을 뻔하다가 정신줄 겨우 붙들었어요. 사람답게 사는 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이 타이밍에 술을 한 잔 쏘셨어요. 일본에서 오토소라고 부르는 술인데 원래는 십이월 삼십일일에 담갔다가 일월 일일에 건강을 기원하면서 마시는 술입니다. 건강을 빌지만 어쨌든 술을 마시는 문화, 이 세계 여기저기에 다 있다는 게 정말 재밌어요. 술은 달콤한 사케였고 잔도 예쁘죠? 후지산 모양 잔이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왕우럭 조개를 불에 구워주셨어요. 이날 나온 조개가 식감이 약간 과조리 아닌가 싶게 살짝 질기고 겉이 바삭하도록 익히셨는데 씹을 때 우러나온 단맛이 느껴지니까 아, 이건 식감 하나 놓고 과조리라고 하기에는 단맛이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강렬하게 맛있는 육즙 단맛이 나요. 아마 따로 단맛을 조금 더 추가를 하셨겠지만 조개 자체 단맛이 훌륭하지가 않으면 이런 맛을 못 낼 것 같아요. 여러분 차완무시 좋아하십니까? 제가 이날 정말 충격과 공포의 차완무시를 먹었는데요. 정말 역대급으로 맛있는 계란이어서 머리가 좀 혼란스러웠어요. 구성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질감 부드러운 계란에 아래에는 왕우럭 조개살 들어있고 위에는 키조개 관자가 토핑으로 올라갔어요. 조개 맛있고 뭐 계란도 먹기 좋은데 위에 투명한 전분 소스 있죠. 이거 앙카케라고 부르는데 앙카케에서 나오는 가츠오 풍미가 와 정말 정말 향긋하고 감칠맛이 훌륭해요. 감칠맛 강하면 입을 확 조이는 기분이 드는데 이 감칠맛은 그렇게 거친 쪼이는 맛이 아니고 단정한 감칠맛이 나요. 이 밸런스에서 오는 그 기분이 정말 좋아요.
아니 근데 초밥집에서 계란찜에 올라가는 전분 소스를 칭찬하고 있어? 이건 맞아?
이제 스시 시작하니까 생강절임 주셨어요. 이 집 생강 맛있어요. 단맛이 많이 느껴지는 생강절임은 입이 깔끔하게 씻기는 느낌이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 레이호에서 내주시는 생강은 신맛 매운맛에 생강 자체 단맛만 살짝 있어서 입이 싹 씻겨지는 느낌이 듭니다. 셰프님 초밥은 초밥 쥘 때 처음에 초밥이 배 까고 누워 있잖아요. 여기 보면 왼손에 있던 초밥이 오른손으로 넘어가면서 한번 바로 서죠. 이렇게 세워서 돌려준 다음에 줍니다. 이걸 타테가에시라고 부릅니다. 제가 볼 때는 밥을 조금 살살 주시는 편 같아요. 보시면 니기리 된 모양이 아주 예쁜 모양은 아니에요. 밥알 한번 볼까요? 밥알이 굉장히 길고 큽니다. 다른 곳에서 이런 품종을 많이 쓰는 것 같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산미는 살짝 또렷하고 간은 적당하고요. 질감은 살짝 질척한 편이에요. 꼬독한 밥은 확실히 아니었어요. 밥 스타일은 가게마다 그리고 느끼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 정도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결이나 키즈나 생각하면 스시 크기가 좀 되는 편이에요. 첫 점 광어 초밥이고 밥도 생선도 큰데 광어가 쫄깃한 편이라서 첫 점이 주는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좀 한참 씹게 되는? 밥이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편이라서 쫄깃한 네타를 만나니까 대조가 확 되는데 그게 그렇게 좋은 대조는 아니었어요.
두 번째 초밥은 학꽁치. 저는 사실 스시집 리뷰를 하면 학꽁치 설명할 때 별로 할 말이 없거든요. 학꽁치 자체가 살맛이 뚜렷한 편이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날 먹은 학꽁치는 인생 학꽁치였어요. 칸누키라고 크기가 큰 학꽁치를 따로 부르는 이름이 있거든요. 이날 학꽁치가 거의 칸누키였어요. 크고 그 살밥이 도톰해서 식감도 좋고 가볍고 상큼한 산미가 절여져 있는데 그게 또 학꽁치가 원래 갖고 있던 맛과 향인 것처럼 표현이 되게 잘 됐어요. 그리고 아까 광어랑 안 어울리던 샤리가 학꽁치랑은 정말 잘 맞고 좋았습니다. 정말 절임이 절묘한 학꽁치였어요. 아, 그리고 초밥 먹는 중간중간 손 닦을 수 있는 대부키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물수건을 그냥 새로 주셨어요. 큰 돗대기 새우입니다. 쌀새우라고 부르기도 하고 시로에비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러죠. 시소잎으로 덮어놨다가 싸서 주시는데 시소향이 느껴질 만큼 나지는 않았어요. 위에 소금 뿌려서 새우 단맛이 더 잘 나고요. 새우에서도 밥에서도 달큰한 쌀맛이 은은하게 나는데 이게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참치 속살입니다. 색감 강렬하고요. 음, 간장이나 소스 같은 액체에 절이는 걸 쯔케라고 부르죠. 절이는 쯔케 시간이 정말 짧았어요. 간장을 그냥 흐르게 내버려두는 정도로 걸쳐놓는 것도 많은데 여기는 건지자마자 키친타올로 다 닦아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초밥 쥐어서 주신 걸 먹었는데 쇠맛이, 와, 쇠맛이 입안으로 광양제철소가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엄청난 쇠맛과 산미를 자랑하는 속살이었습니다. 중뱃살 바로 이어서 나오는데 보면 색감이 왼쪽은 좀 붉고 오른쪽은 좀 핑크색이고 그렇죠. 이거 치아이깃이라고 해서 속살과 뱃살이 이어지는 피스인 것 같아요. 속살, 뱃살 양쪽 맛을 다 느낄 수 있어서 좋아하는데 여기 힘줄이 좀 세게 남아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다음은 이면수 튀김입니다. 부드럽게 잘 튀겨졌고 아래에는 무가 들어간 앙카케 소스입니다. 부드럽고 고소한데 그냥 무난한 접시였어요. 갑오징어입니다. 칼집이 가운데로 한 줄 쫙 나있죠. 갑오징어는 살맛보다는 식감으로 대접받는 재료다 보니까 씹을 때 오독오독한 재미를 주려고 일부러 칼터치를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이가 사각사각 박히는 느낌이 좋은 재료였습니다. 새끼 황돔입니다. 굉장히 크기가 큰 황돔이라서 새끼인 척하는 청소년인가 싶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맛은 차분해요. 셰프님이 아까 학꽁치도 그렇고 빛나는 생선들 초절임을 그렇게 강하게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뜨거운 물에 껍질을 살짝 익힌 참돔입니다. 이건 제 기준으로는 숙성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좀 푸슬푸슬한 식감이 돼서 밥이랑은 잘 어울리는데 제 입에 딱 맞는 흰살은 아니었어요.
피조개. 피조개 나오면 늘 하는 말이 피 얼마나 빼냐 뭐 그런 얘기죠. 많이 빼면 맛이 좀 아쉽고 덜 빼면 비리고 냄새나고 그러죠. 이 피조개는 균형 좋았습니다. 맛이 튀지는 않는데 좋은 오이향은 충분히 많이 나고 그래서 고급스럽고 단정한 맛이었어요. 맑은 국을 주시는데 오, 이거 참치 뱃살이 들어가요. 이것도 특이하죠. 뱃살 넣으면 완전 기름탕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아니고 국물도 그렇게 기름지지 않고 오히려 깔끔한 편이에요. 구운 파 들어있고, 근데 정작 참치 뱃살은 건더기로서는 별로였어요. 이거 그냥 파만 넣어주시고 참치는 따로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구운 파가 훌륭하고 국물은 훨씬 더 훌륭했습니다. 저 이런 거 먹고 배 차는 느낌이 싫어서 맛만 보는 편인데 이날은 국물도 되게 많이 마셨어요. 다음은 한치 잘게 잘게 썰어서 초밥으로 주셨습니다. 위에 다진 참깨랑 소금 올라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밥이 부드러운 편이라서 이런 적당히 쫀득쫀득한 재료랑 궁합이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참깨 고소한 맛이 한치 단맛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초밥이었습니다. 다음은 성게 주시는데 어, 말똥성게랑 보라성게 두 종류 다 쓰세요. 한국은 비싼 성게 그대로 먹는 거 즐기죠. 기껏해야 김 정도 곁들여서 먹는데 여기는 일단 성게덮밥을 만들고 샥스핀이 들어간 게살 스프를 올려서 주십니다. 호사스러움의 끝을 찍는 것 같아요. 살짝 치우면 성게 보이고, 아이고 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 이거. 사실 샥스핀이 좀 아쉽고 겉도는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 한국에서 샥스핀 먹으면 보통 중식에서 먹죠. 중식에선 젤라틴 많이 빠지고 부드러운 상태로 먹는데 여기는 되게 꼬독꼬독하게 나왔어요. 먹으면서 와 입에 잘 맞고 맛있다 하는 감상은 잘 안 들었습니다. 다음 초밥은 대합입니다. 대합 초밥은 생으로 내기도 하고 살짝 데쳐서 내기도 하고 간장 소스 뭐 이런 거에 절여서 내기도 하는데 여기는 따로 소스 졸여서 위에 얹어서 주셨어요. 대합은 달고 은은한 소스도 잘 어울리고 쫄깃한 식감도 좋고 비린맛도 없고 일단 국내에서 자주 먹기 어려운 재료죠. 그래서 좋았습니다. 아유 징그럽게 생겼죠. 얼른 입안에 숨겼습니다. 밥에 성게 비벼 넣고 김에 싸서 금태 올려서 주셨어요. 수채 구워주셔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행복하죠. 살아있길 잘했어요. 눈볼대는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생선인 것 같습니다. 바지락 넣고 장국 주셨는데 바지락이 <laughs> 해감이 덜 됐어요. 국물은 맛있습니다. 바지락은 해감을 해보면 대체로 해감이 잘 되는데 죽어라고 희한하게 모래가 안 빠진 애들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붕장어 나왔네요. 포슬포슬하면서도 살이 빡빡하게 들어차 있는 부드러운 장어입니다. 제가 앵콜 잘 안 먹거든요. 더부룩한 것도 안 좋아하고 식사 순서에도 좀 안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이날 앵콜 드시겠냐고 셰프님이 여쭤보시는데 뭐에 좀 홀린 것처럼 학꽁치 달라고 그랬어요. 인생 학꽁치니까. 아까는 도톰하게 주셨는데 칼집 내서 한 바퀴 꼬아서 주시니까 살밥 씹는 맛이 조금 줄었어요. 아, 기껏 앵콜 챙겨줬더니 거기다 대고 또 잔소리를 하고 있네. 인성 진짜. 죄송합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계란구이. 위쪽은 젤리처럼 촉촉하고 아래쪽은 탱탱합니다. 식감이 달라요. 디저트하기 좋은 달달한 맛입니다. 마무리는 과일로 천혜향 주시는데 위에는 젤리를 올려주셨어요. 음, 이거 코앵트로라고 하는 술이 들어간 젤리인데 코앵트로는 칵테일 관심 많은 분들이나 제과 제빵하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오렌지 맛, 오렌지 향 나는 프랑스 술입니다. 호지차 마시고 끝이 났습니다. 계산하는 동안 셰프님이 사라지셨어요. 그래서 어디 가셨나 했는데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구십 도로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황송해가지고 화장실 갔다가 갈 테니까 먼저 들어가시라고 했는데 화장실 가는 동안 계속 안 들어가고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끄러웠습니다. 자, 여기 가기 전에 예습을 하면서 놀랐던 게 리뷰 아직 별로 많지 않은데 리뷰마다 요리나 스시가 다 너무 다른 거예요. 오늘 안 나온 것만 해도 뭐 보리멸, 해삼, 굴, 뭐 재료 너무 다양하게 쓰셔서 여기 가면은 심심하진 않겠다 생각하고 방문을 했고 예상이 역시 틀리지 않았습니다. 여기 일주일에 한 번씩 가도 바뀌는 재료 꽤 될 것 같아요. 국내 스시는 좀 다양성이 부족하지 않냐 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고요. 이런저런 경험치 쌓기 좋은 집이기도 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메리트가 있고 술 마시기도 좋고 다양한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셰프님 접객도 좋으시고 막 싹싹한 분은 아닌데 부드러운 성품이고 한 번씩 생긋생긋 눈웃음 보여주시는데 아, 굉장히 마음이 말랑말랑해지거든요. 스시 셰프님들은 왜 다들 잘생긴 분들이 그렇게 많은지 얼굴로 스시를 만드는가 싶기도 하고 저는 오징어라서 초밥 재료로나 쓰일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미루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